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것이 그를 꺾지 못하고 오히려 구원으로 인도하는 도약의 계기가 됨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이것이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안다 라고 한 표현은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될 것이다 라고 고백했던 욥의 고백을 인용한 것입니다. 당시 바울의 상황은 과거 욥이 처했던 상황과 비슷했습니다. 둘 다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신뢰했고 고난의 의미를 알아준 자가 없어도 그 고난으로 인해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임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19절에서 빌립보 성도들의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여러 번이나 요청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는 형제들아 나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이라고 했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는 너희도 우리를 간구함으로 도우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 실제로 감옥으로부터 해방되는 기적을 체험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성도의 기도는 사역자에게 큰 힘과 능력이 됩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하셨었습니다. 그만큼 영적 전투를 치르는 전장에서는 중보 기도의 힘이 절실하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 혼자 힘으로는 손을 계속 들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모세를 도와서 모세 손을 들어줬던 사람들이 아론과 훌입니다. 영적 전쟁터에서 영적으로 싸우는 사람이 있다라면 그 뒤에서는 기도로 지원하는 지원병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알고 지금 영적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 자신을 위하여 기도를 해달라고 요청하였던 것입니다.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것을 바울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해 사역을 감당하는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8월 13일부터 19일까지 우리 교회에서는 태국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오게 됩니다. 선교팀은 선교지로 떠나는 영적인 군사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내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기도로 그들의 사역을 뒷받침하는 기도의 후원자들이 됩니다. 선교팀들이 선교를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선교지에 하나님의 은혜를 잘 전파할 수 있도록, 태국에 있는 선교사님의 사역에 힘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선교를 가는 청년들과 청소년들이 선교를 통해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경험하여 견문이 넓어질 수 있기를 위하여, 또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생각을 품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발견하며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담임 목사님은 교회를 공격하는 사단 마귀의 최우선 공격 대상이 됩니다. 담임 목사님이 영적으로 지치게 되면 우리 교회가 지쳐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며 우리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지혜로운 자들의 아름다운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날마다 기도하실 때 교회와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의 중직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살든지 죽든지 자기 몸으로 그리스도의 존귀를 드러내길 원한다고 하였습니다. 즉 바울은 재판 결과로 감옥에서 풀려나 살게 되든지 아니면 사형 선고를 받다 죽게 되든지 상관하지 않고 오직 자기 몸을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모든 것이 자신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존재하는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님을 위한 일이라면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유익하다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주님께 영광이 되고자 하는 바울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거룩한 도전을 주게 됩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보다도 복음을 더 소중히 여기고 예수님을 더욱 소중히 여겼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자기 자신보다 복음을 더 우선시 둘 수 있었던 이유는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옥에 가두며 핍박했던 사울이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이 되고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받아 일하게 되었으니 그것이 바울에게 얼마나 큰 감격이었겠습니까? 이처럼 바울은 자신도 낮고 낮은 존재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낮고 낮은 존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존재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복음이고 예수님인 것을 알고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목숨을 걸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바울처럼 사람을 잡아다 옥에 가두고 사람을 죽이지는 않았지만 우리 모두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존재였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에 떨어질 운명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예수님의 희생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에 무엇을 두어야 하는지를 깨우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무엇이 성도님들의 삶의 최우선순위가 되십니까? 바라기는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그리고 사역을 감당하는 서로를 위해서 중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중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 그리고 중직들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중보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 영적 전쟁에서 깨어 승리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면 선교를 떠나게 될 선교팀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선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받은 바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